자, 2차 부등식 해를 갖도록 하는 A가 수고하셨어. 해를 갖는 거는 걸치기만 해도 돼요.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해석해보자. 자, X축을 기준으로, 자, 2차 부등식 계수가 미지수죠. 그럼 A가 0보다 클 때랑 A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야 돼. 그럼 A가 0보다 큰 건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야 되는데, 위쪽에 해가 가지도록 그리려면, 자, 이렇게 그리면 해를 가지고, 이렇게 그려도 해를 가지고, 이렇게 그려도 해를 가지죠. 그래서 애들은 다 되기 때문에 얘가 답이 되고, 두 번째는 A가 0보다 작은 거는 위로 볼록하게 그려야 되는데 위쪽에 해가 있어야 돼. 근데 이렇게 그리면 해를 안 가지죠. 이렇게 그려도 해를 안 가지지만 이렇게 그리면 해를 가지죠. 즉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건 뭐야? 해가 두 개 있는 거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는 걸 써보면은 4 빼기 4a 제곱이 0보다 크다. 정리하면 a제곱 빼기 1이 0보다 작으므로 a 플러스 1, a 빼기 1이 0보다 작다. 즉 a가 얼마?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다. 근데 a가 0 이하인 범위에서만 해야 되므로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가 돼요. 따라서 답은, 최종적인 답은 요 녀석과 요 녀석이 되겠죠. 답이 2번.